여러분, 어느 조합이든지 평소에 억지를 부리고 허위 주장하는 조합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조합원 때문에 조합 집행부나 이사감사 대의원 그리고 일반 조합원들조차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억지와 허위 주장을 하는 조합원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조합 집행부 임대의원 여러분께서는 여기에 대해서 적절하게 대처를 하고 해결을 하셨습니까? 여기에 관해서 제가 첫 번째, 억지 허위 주장 조합원이 골치가 아픈 이유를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까지 제 나름대로 노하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강의라는 저는 법률사무소 국토 김조영 대표 변호사고, 그동안 이십사 년간 이백오십여 개의 주진우 조합 관련 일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경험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유튜브 보시는 분은 구독하고 알람 신청 해놓으면 거의 하루에 한 개씩 제가 강의를 올리기 때문에 그 강의를 받아보시고 필요한 부분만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억지를 부리고 허위 주장을 하는 조합원이 골치가 아픈 이유가 뭘까요? 아, 그냥 그냥 귀찮으니까 나는 정도를 넘었습니다. 예, 자, 왜 이게 <clears throat> 골치가 아플까요? 여러분들 경험해보시면 잘 알 겁니다. 첫 번째, 억지를 부려가지고 조합 집행부를 못 살게 굴어요. 그래서 어, 조합장이나 추진위원장 하시다가 조금 몇 년 지난 다음에 이 스트레스 때문에 조합장 사표 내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간혹 저한테 이번에 내가 조합장을 주변에서 하라 그러는데 어, 하는 게 낫겠습니까? 안 하는 게 낫겠습니까? 상담 오시는 분도 계세요. 그분하고 하다 보면 스트레스를, 특히 업무에 대한 스트레스가 아니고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하시는 분은 표가 나요. 그리고 나이가 좀 드신 분은 이것 때문에 쓰러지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십사 년 동안 자문하는 조합에서 <clears throat> 약 세 분의 조합장님이 업무하는 도중에 돌아가셨어요. 스트레스 때문에. 예, 그만큼 이게 힘듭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조합에서 허위 주장에 대하여 반박을 하고 주장이 허위라는 소식지도 보내고 안내문을 보내지만 조합원들이 잘 납득하지 않아요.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소식지하고 안내문에 이렇게 여러 종 해가지고 빽빽하게 써본들 조합원들이 일단 안 읽어봅니다. 달콤한 사탕이 좋듯이 허위 주장하는 거는 잘 들으면서 반박하는 내용은 끝까지 안 읽어봐요. 혹시 아파트 사시는 분은 아파트 입주자 대표에 의해서 뭐 이런 거 오면 잘 봅니까? 관리실 소식지 보면 가져가는 값입니까? 안 보잖아요.
그래서 잘 납득하지 않으니까 허위 주장이 계속해서 이제 스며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조합원들이 좀 더 의사를 표현하라고 단톡방, 그러니까 단체 카카오톡이죠. 그것도 만들고, 그 다음에 밴드도 만들어 놨더니만 거기서 이게 반대하는 사람의 장을 만들어 놓은 것과 똑같아요. 계속 허위 주장하고 억지글을 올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읽는 사람이 자꾸 반복해서 듣다 보면 아, 이 사람 말이 맞구나 라고 해가지고 어, 이게 끼울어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래서 문제가 되죠. 그리고 조합원들은 그 사람 말이 맞는 것처럼 점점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총회장 말고서도 아니고 총회장에도 나와가지고 총회장에서 미리 딱 준비를 합니다. 조합 집행부가 답변하기 곤란한 말만 연구해가지고 막 준비해 와가지고 억지도 부리고 총회 진행을 질문을 해가지고 뭐 예를 들면 안건이 그 다음에 진행되지 못하도록 만든다든지 그래가지고 자꾸 총회를 방해를 하고 무산시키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게 만약에 그 조합원 말이 억지나 허위 주장이 아니고 맞는 말 같으면 당연히 조합장이 그만두든지 아니면 조합에서 그걸 수용해가지고 개선해 나가야 됩니다. 그렇지만 억지나 허위 주장에는 전제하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법은 뭘까요? 자, 여러분들께 지금에서 하셨던 내용하고 제가 말씀드린 이 방법이 맞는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해결하는 방법은 뭐죠? 당연히 일반적인 방법은 해야 됩니다. 뭐냐? 단톡글에 반박글도 게재하고 소식지도 발송해야 돼요. 어떤 분은 단톡방에서 몇 번 하다가 아우 그냥 해도 끝이 그냥 나 나와버렸다. 나와버렸다. 지네들끼리 알아서 했다. 그러면 안 됩니다. 그 사람은 계속해서 올리고 거기에 반박할 수 있는 거는 조합 집행부 누군가 있어야 되는데 반박을 안 하고 있으면 그냥 그 사람 장터가 돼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반박글도 계속 하시고 그 다음에 소식지도 발송하시고 그게 첫 번째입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 조합원들이 반박글에만 호기심을 가지고 조합의 반박글, 소식지는 잘 안 보여. 잘 안 봅니다. 예. 그래가지고 막 반박한 데 대해서 수업 소식지 안내 했으니까 보겠지. 여러분 본다고 생각하실 이유가 뭐죠? 보냈으니까 다 볼 거다. 안 봅니다. 잘 안 봐요. 안 봐요. 그렇지만 그 허위 주장하고 억지 부리는 내용은 귀에 자꾸 전달이 돼가 들어오죠. 그리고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조합에서 하시는 거고, 두 번째는 제가 추천해드린 것 두 번 중에 하나였어요. 조합장님이 아니면 추진위원장님이 해명하는 동영상을 제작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뒤에 해당 영상 링크를 전 조합원에게 보내어 설명하는 것이 큰 효과가 있습니다. 요즘 글은 안 보지만 영상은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길지 않은 범위 내에서 여러 번 잘라서 하더라도 동영상을 제작해가지고 조합 유튜브 계정을 만들어가지고 올린 다음에 그 링크를 보내십시오. 그럼 처음에는 이게 뭐가 여기 날라왔나 이래가지고 안 보시는 분도 계시지만 자꾸 보내다 보면 아, 조합에서 하니까 봐야지 하고 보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글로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전달이 잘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동영상 제작을 꼭 해가지고 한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제작을 하기 힘들다 그러면 저희 사무실에 오시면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시스템을 편의를 제공해 드릴 테니까, 그리고 어떠어떠한 내용으로 동영상을 만드시라고 코치까지 해드릴 테니까 오십시오. 연락 주셔가지고 오셔가지고 여기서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바로 편집할 필요 없습니다. 바로 올려가지고 하십시오. 그러면 처음 한 번, 두 번 하다 보면 조금 방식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그때그때마다 계속해서 동영상을 제작해가지고 하시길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은 뭐냐면 총회장에서 해당 조합원이 억지 주장을 바로 반박해가지고 분란을 잠재워버려야 돼요. 잠재워야지. 그렇지 않으면 총회장에서 하는 것은 그냥 정비업체, 아 죄송합니다. 뭐 하여튼 누가 와가지고 일반 사람이 사회 봐가지고 한다. 그럼 이게 반박이 안 되면, 반박이 안 되면 곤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아듣지 못하게끔 설명을 하면 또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자문하고 있는 조합의 경우에 간혹 가다가 저보고 사회를 봐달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이게 분란이 되고 좀 설명을 애결하면 그러면 저한테 와서 사회를 봐달라. 그럼 사회 볼 때 다 설명을 드리고 반박하는 데서 바로 잠재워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한 총회조합은, 조합총회를 가면 거의 두 시간을 잘 안 넘기는 게 목표예요. 어떤 경우는 한 시간 반 만에, 한 시간 십오 분 만에 끝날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막 반박해가지고 끌고 가려는 걸 딱딱딱 정리해버리면 총회석상에서 봤던 사람들도 그렇고 그걸 영상으로 보는 사람들도 그렇고 그 다음부터 저 사람 저 지금까지 헛겠구만 이렇게 해가지고 끝날 수가 있어요. 제가 이제 많지만 가끔 이제 이제 잠재웠던 사례를 말씀드리면 조합원들이 조합장이 조합돈을 썼다는 돈 막 횡령죄가 막 퍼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검찰이 조사받아가지고 뭐 올라갔다. 그럼 조합장 그게 아니다라고 얘기해도 듣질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조합장님 보고 제가 그 판결문 주십시오. 판결 받은 거. 보니까 그렇게 소문이 흉흉한데 뭐냐면 이분이 저기 경기도의 조합장인데 강원도 가서 기름을 넣었어요. 그때 당시 돈으로 오만 원어치를 기름을 넣었는데 그걸 갖다가 이렇게 그 조합 비용으로 쓴 겁니다. 네. 그래서 업무하고 관련이 없다고 볼 수 있잖아요. 강원도 보나마나 놀러 가셨을 가능성이 크겠죠. 그랬더니만 그걸 누가 고발해가지고 약식 기소가 돼 있습니다. 약식 기소. 그랬더니만 조합장이 검찰의 횡령죄로 조사받고 있다. 조합장 잘라야 된다. 그래가지고 내가 아예 주십시오. 그래가지고 약식명령 결정을 총회장에서 보여주셨습니다. 보십시오. 라고 해가지고 제가 읽었어요. 이래 이래가지고 언제 강원도 가가지고 주유소에서 오만 원치 넣었다. 그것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다 하고 딱 해보니까 그 순간 쫙 끝나버립니다. 자, 근데 조합장님 그걸 자기를 말로 하면 되는데 그걸 말로 못해요. 말로 못합니다. 이것도 이제 아주 간단하지만 끝난 거고. 또는 관리처분 총회 때에 이제 반대파들이 막 와가지고 이걸 막 하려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어 문제가 되니까 이제 최초로 제가 이제 관리처분 아주 오래된 얘기입니다. 관리처분 총회 지금도 이제 많이 가지만 예, 예를 드는 이유는 관리처분 총회라는데 공기업에서 이걸 사업을 시행하는데 너무 반대가 심한 거예요. 관리처분 총회에 와가지고 이 사람들이 반대를 해가지고 관리처분 계획을 통과 못 시키도록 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쭉 어떤 내용으로 문제를 삼고 쭉 봐요. 터무니가 없는 얘기를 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럼 내가 사회를 보겠습니다. 그때 당시에 돈으로 상당히 오래전 얘기인데 천만 원을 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천만 원 받고 갔죠. 가가지고 대신 미리 제가 사회 본다는 얘기를 퍼뜨려라 이랬어요. 퍼뜨려라. 퍼뜨려요. 그랬더니만 이 김조영 변호사가 와가지고 사회를 본다. 반대하는 사람은 그날 나와가지고 얘기해라. 그러면 다 설명을 해주겠다. 이렇게 퍼뜨렸습니다. 당일날 총회 장소에 갔어요. 총회를 개회하고 끝날 때까지 반대파가 안 나와 버렸습니다. 예, 안 나와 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냥 설명할 거 설명 다 드리고 저는 총회 사회 볼 때 미리 질문 나올 걸 미리 다 설명을 다 해버립니다. 그러면 질문도 적고 조합원들도 쉽게 이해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도 안 나오니까 관리처분 계획이 통과가 됐죠. 그랬더니만 그 공기업에서 <laughs> 조금 있다가 한 달 뒤에 또 하는데 또 다른 조합 걸 와달라는 거예요. 또 다른 조합을 와요. 거기도 계속 해가지고 미리 가서 만나보니까 조합장님하고 이사감사 다 이제 골치 아프다. 이거 통과시켜야 되는데 너무 이게 반발이 심하니까 문제다. 이래가지고 달라 그랬습니다. 뭐가 문제냐 그랬더니 또 터무니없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조합 사례처럼 해라. 내가 나가서 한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의문사항 있는 사람 나와라. 나와라까지 미리 알렸습니다.
참 의외로 다른 두 번째 조합에도 안 나오더라고요. 안 나옵니다. 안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끝나버렸습니다. 이거는 이제 반대파가 안 나온 경우고, 반대파가 나오더라도 그 자리에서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면 거의 잠재울 수가 있습니다. 어, 일례로 저 서울에 있는 조합 단지가 굉장히 큽니다. 거기에 자문을 하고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해산청산지까지 자문했는데, 그 중에 서울에서도 문제를 삼아가지고 계속 소송하던 양반이 지방까지 가가지고 소유권을 약간 잃는 마음에 그 조합을 계속 또 문제를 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조합에서 수소문을 해가지고 제가 원래 있던 이 조합에 자문을 하고 소송했던 걸 알고, 이 사람을 아느냐? 그래 처음에 모르겠더라고요. 이름을 안 외우니까. 근데 사진을 보니까 그분이에요. 그래가지고 내려가가지고 뭐가 문제냐 그러니까 또 막 계속하면서 총회 때마다 와가지고 죽겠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럼 제가 내려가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지방까지 내려가서 총회에서 석상해. 그분이 문제 삼는 게 뭔지는 아니까. 그래가지고 아니나 다를까 총회에서 계속 문제를 삼고 다 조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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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박을 했습니다. 반박을 했어요. 그럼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근데 그 다음에 다른 총회 할 때 또 그 조합이 와달라. 혹시 또 나와서 이럴지 모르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또 내려갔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엔 안 나와버리더라고요. 네. 나와가지고 억지 주장했다가 김조영 변호사한테 딱 맞으면 흔히 얘기하는 깨갱 그리고 자기는 쓸 자리가 없으니까 안 나오고 이제 계속 얘기해요. 근데 조합원들이 이제 안 믿죠. 예. 그래서 총회장에서 사회 보는 게 저 말고도 제대로 할 수 있는 변호사가 있으면 변호사가 그럴 때 사회 봐가지고 딱딱 눌러버려야 됩니다. 눌러버려야 되고, 문제 삼는 게 진짜 문제가 있는 것 같으면 미리 조합에다 얘기해라. 이건 얘기하는데 이건 맞다. 맞으니까 이걸 좀 반영을 해라. 라든지 이게 제가 사전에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참여하셔가지고 문제 삼는 조합원, 문제 삼는 조합원, 제대로 문제 삼는 것이 아니고 억지를 부리는 이런 조합원은 이런 식으로 분란을 잠재워야만 조합이 대다수 조합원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이끌어 나갈 수 있으니까 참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홈페이지 알 일일구 씨오 점 케이알에 들어오시면 임대위원 공부방에 누르고 있고 요기원 육 강좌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